안녕하세요. 제이포니 포니 언니예요. 오늘도 귀여운 딸기 레진 폰케이스 만들기 영상을 가져왔어요. 이 모든 구성은 제이포니 레진 DIY 세트로 구매 가능해요. 포니 언니가 하나하나 손수 고른 파츠와 크리스탈 레진, 그리고 투명컵, 나무 막대, 그리고 이니셜 스티커까지 구성되어 있어요. 자, 이제 귀여운 딸기 레진 폰케이스 만들기 시작할게요. 세트에 포함된 폰케이스를 뜯어볼게요. 이 폰케이스는 앞뒤로 필름이 붙여져 있어서 레진 폰케이스 만들기 전에 항상 필름을 잘 벗겨주세요. 자, 먼저 하기 전에 위에 파츠를 올려주세요. 파츠들을 여기저기 넣어보면서 위치를 구상해주세요. 스팽클도 올려주고요. 위치를 사진 찍어 놓으세요. 주제와 경화제를 섞어볼게요. 폰케이스 하나 만드는데 15g 정도 필요해요. 2대1 비율로 10g, 5g 넣어주고요. 같이 동봉되어 있는 나무 막대로 천천히 한 방향을 돌리면서 최대 5분 정도 잘 섞어주세요.
자, 이제 레진을 붓기 전에 파츠를 접시에 옮겨 담아주세요. 스팽클을 조금 남겨두고 레진을 부어볼게요. 자, 이제 레진을 붓기 전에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스티커는 붙이고 손으로 꾹꾹 눌러주세요. 안 그러면은 레진을 부을 때 둥둥 떠다닐 수가 있어요. 자, 이제 부어볼게요. 카메라 구멍은 붓지 않고 외곽 주변만 천천히 부어주세요. 이쑤시개로 주변을 정리하면서 살살살 펴주세요. 절대 폰케이스는 들지 않고 바닥에 둔 채로 천천히 살살 펴발라주세요. 제형이 엄청 묽기 때문에 카메라 구멍에는 홈이 없어서 카메라 홈 쪽으로 레진이 가면은 넘칠 수가 있어요. 이 점 유의해주세요. 자, 이제 사진을 보고 파츠를 하나하나 올려볼게요. 마지막으로 이쑤시개로 마무리를 해주고 수평을 맞춘 뒤 10시간 이상 자연 건조해주세요. 정말 귀엽죠? 우린 이제 다음 영상에서 만나볼게요. 안녕!